안녕하세요, 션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출장에서 찍어놨던 Get Ready With Me 영상을 드디어 편집을 하고 녹음을 하고 또 지은이가 영어를, 영어 자막을 도와줘서 올릴 수 있게 됐어요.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선크림 겸 톤업 크림을 발라줍니다. 이 제품은 출시하기 전에 제가 미리 써봤었는데 상당히 자연스럽게 톤업도 해주고, 그리고 다음 단계에 바르는 파운데이션 같은 것들 밀착력을 좀 잘 도와줘서 저는 많이 즐겨 쓰고 있어요. 얼굴 중앙부터 발라주고 목 부분도 이걸로 가볍게 톤업을 해주면 훨씬 더 뭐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얼굴 전체가 밝아진 효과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랑콤 땡이돌 제품인데요. 제가 평소에 가장 많이 즐겨 쓰는 파운데이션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 손등에 짜라서 쓰기도 하는데 이날은 쿠션 팔레트 위에다가 이렇게 덜어서 스펀지를 이용해서 밀착을 시킵니다. 손가락을 이용을 해서 최대한 골고루 해당 양을 묻혀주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스펀지로 두드려가면서 얼굴 중앙부터 바깥쪽으로 양 조절을 해가면서 파운데이션을 발라줘요. 잔여량으로 이런 목 부분도 연결감 있게 살짝살짝 터치를 해주는 게 어, 좀 사진 같은 거 찍었을 때 훨씬 더 이렇게 막 색깔이 달라 보이는 그런 좀 위험 요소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니스프리 노세범 파우더인데요. 여기서 촬영하고 있는 곳이 태국인데 워낙 덥고 습해서 이날은 그냥 브러쉬를 쓰는 게 아니라 파우더를 아까 전에 파운데이션 썼던 스펀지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꾹꾹 눌러가면서 거의 베이킹 해주다시피 파우더를 사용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는 이 shading 제품을 사용을 해서 얼굴의 전체적인 음영감을 잡아주도록 할게요. 이 턱 부분 있죠? 턱 부분에 shading을 넣어줄 건데, 지금 제가 하는 방법처럼 최대한 그 선이 생기지 않게끔 브러쉬를 둥글려 가면서 이렇게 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경계지는 부분이 조금 신경이 쓰인다 하면은 파운데이션을 썼던 스펀지 있죠? 그걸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눈에 음영감을 한 번 더 줘요. 이러면은 어 그냥 봤을 때도 살짝 눈매가 그윽해 보이기 때문에 남자분들도 이 단계는 무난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귀찮을 때는 안 하는 경우도 많은데, 교육을 하거나 아니면은 매장 지원 또는 뭐 촬영이 있다 이러면은 반드시 요 눈두덩이에 가볍게 음영감은 넣어주는 편이에요. 계속 이제 같은 제품으로 코 shading도 할 건데, 코 끝을 먼저 쓱쓱 올린 다음에 코에 좀 날렵함을 만들어줍니다. 지금 저처럼 손가락을 이용해서 한번 정리해주세요. 이 바비브라운 그 eyebrow 팔레트는 제가 진짜 오래 쓰고 있는 제품이긴 한데요. 어, 색깔이 가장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서 눈썹 그릴 때 손이 가장 많이 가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눈썹을 그리는 영상은 제가 인스타그램에 진짜 많이 올려놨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어, 참고하실 영상이 많을 겁니다. 그리고 심이 얇은 pencil brow를 한 번 더 사용을 해서 살짝 살짝 빈 곳 있죠. 그런 부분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면서 한 번 더 그 눈썹을 채워줍니다. 두 단계를 쓰는 게 저한테는 훨씬 더 눈썹을 어, 잘 그리는 방법인 것 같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나스 립밤인데요. 어, 처음에는 좀 붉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막상 발랐을 때 자연스럽게 입술에 혈색을 주는 제품이라서 되게 즐겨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메이크업도 완성됐고 이제 옷도 갈아입고 어, 머리도 다 세팅 완료됐어요. 자, 이런 영상을 좀 많이 찍고 싶은데 어, 이제부터 많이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꼭 다시 만나요. 안녕.